오늘은 다듬기를 할 거예요. 오늘은 설명이 별로 없을 듯 하네요. 오늘 할 건 다듬기인데요. 어, 점토를 더하고 싶은 데나 빼고 싶은 데 그런 데를 연필로 표시해가면서 요령껏 해주시면 돼요. 저는 배 부분하고 가슴 부분, 그리고 여기는 뭐냐, 어쨌든 여기, 그리고 허리 부분, 허리 부분을 그려주었고요. 그리고 얼굴은 전체적으로 이거 가로로, 아, 가로로 이렇게 쭉 그려주시고 세로로 쭉 그려주시면 돼요. 그런 다음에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.